Closer, closer, closer. A little closer, closer from the last one.
쏘렌토 전체 PPF 시공이 모두 완료되었고요. 실내 피피에프를 이제 시공하기 위해서 재단을 지금 할 거예요. 그 미세한 부분들을 반코팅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컴퓨터 재단기를 이용해서 재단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For good vibration, try to celebrate, but ain't no celebrations here. Tryna get paid, yeah.
이제 실내 피피에프를 할 건데 전부 다 high glossy예요. High glossy. 닦기만 해도, 스치기만 해도 마치 옵션으로 스크래치를 뽑은 것 마냥 기스들이 잘 발생하는데, 그런 걸 이제 보호할 수 있는 게 실내 피피에프라는 게 있어요. 바로 실내 피피에프를 일 열 시공하는 동안
가죽 코팅을 진행을 할 건데, 가죽 코팅을 뭐 하는 이유는 이물질 때문에 가죽의 색깔이 변하고 장시간 또 오래 앉아있다 보면은 이게 가죽이 또 해집니다. 그래서 가죽 상태가 가장 깨끗할 때 코팅을 해주신 것이 좋습니다.
먼저 제가 붙일 곳은 이곳이에요. 이곳 다 터치예요. 터치. 터치를 하면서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들 먼저 시공을 하는 거를 집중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최대한 먼지가 안 들어가게 시공하기 위해서 깨끗이 케어를 해줍니다.
Need a little closer, closer from the last one. Let's get a little closer, closer, closer.
시공을 하면서 이제 소량의 물로만 청소를 한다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또 물이 묻지 않게끔 마스킹을 다 해놓은 모습이에요. 재단된 필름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가운데 이거 센터핏이 안 땄네.
So baby, hey, I can't text you daily, so if it gon' make you crazy, girl, yeah. Forget about the problems, girl, don't think. nine forty-two, like drink, drink, drink. If you home alone, girl, ring, ring, ring me now, now.
아, 그리고 실내 PPF 하실 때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물기가 조금 조금씩 큰 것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게 실외보다 더 빨리 흡수가 되면서 물기가 더 빨리 말라요. 물기를 너무 막 진짜 백 퍼센트 다 빼려고 노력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예, 하선 내가 백 퍼센트 빼고 있어.
Yeah, tryna get paid, yeah. I don't got patience for real. Out in L A, I'm M I A, dodging temptation.
PPF 같은 경우는 미끄럽기 때문에 고정이 안 돼 있으면 흘러내려요. 고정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손에 있는 미세한 열기로 아래 위 또는 뭐 좌우 이렇게 센터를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딱 이렇게 마법처럼 고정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먼저 밀어주셔야 돼요. 중심을 잡고 아래 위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은 굉장히 쉽게 필름 붙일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알려드려도 되나 모르겠네. 살짝살짝 떠있는 거는 나중에 열처리 해주시면 되고요. 하나, 둘, 세 개 시공되었고요. 나머지 밑부분도 시공 바로 들어갈게요.
Closer, closer, closer. Need a little closure, closure from the last one.
Let's get a little closer, closer, closer. Get a little closer, closer from the last one. You don't need to act so shady. This sex so
도포할 자리 가죽에 그냥 코팅제를 뿌려서 문지르게 되면은 이 가죽이 얼룩이 집니다. 그래서 분사를 시켜서 전체적으로 그냥 입혀버리는 거죠, 코팅제를.
Girl, don't think nineteen forty-two like drink, drink, drink. If you home alone, girl, ring, ring, ring me now, now.
이 부분들은 나중에 열 처리로 해가지고 한 번에 마감할 거예요. 지금 당장 붙이고 싶다고 해서 누르면은 어차피 붙네? 쏘렌토 전체 PPF 시공 끝나고 실내 피피에프까지 그리고 가죽 코팅까지 시공이 완료가 되었어요. 블랙박스 작업 남아있고요. PPF 시공을 하고 나서 유리막 코팅까지 추가적으로 시공을 의뢰를 해주셨어요. 꼼꼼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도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일단 여기서 컷 한번. 그다음에.